아름답고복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 강의 창세기 강의 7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뒤에서 일하셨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24장 28절에서 60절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만남의 복에 대해 증거했습니다. 인생의 최고의 만남은 예수님이고 사람과의 만남에서 배우자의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도하는 종들에게는 만남의 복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형통함과 순조로움과 평탄함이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엘리에셀은 이삭의 아내가 될, 그리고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될 같은 집안의 딸 리브가를 만났습니다. 엘리에셀과 우물가에서 만난 리브가는 과연 겸손하고 긍휼을 베풀 줄 알고 남을 배려하며 섬김이 몸에 배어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리브가란 이 여인의 이름이 어쩌면 그 행실과 품행에 일치되는지 놀랍기만 합니다. 그 이름대로 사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이름의 뜻, 그러니까 리브가의 뜻이 궁금해지죠? 원래 이 말은 동물을 매는 끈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 적용할 때는 매력이 넘쳐 사람을 끄는 그 매력, 아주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는 뜻이죠. 매력이 넘쳐서 아주 매력적이기 때문에 외모로도 남을 끌지만 외모 못지않게 성품이 남을 끄는 매력을 갖고 있었던 여인이 바로 리브가였습니다. 그녀의 친절과 헌신 같은 거죠. 친절한 사람은 사람을 끄는 매력 덩어리인가 봅니다. 그래서 친절에 대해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비난을 해결하며 얽힌 것을 풀어 어려운 일을 수월하게 만들고 암담한 것을 즐거움으로 바꾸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친절이다. 친절은 소극적 행동이 아니라 적극적인 행동인데 성공한 사람들은 모든 면에서 적극성을 갖고 있다. 따라서 어떤 일에 성공하고 싶다면 친절의 분량을 계속해서 늘려나가야 한다. 친절하면서 웃지 않은 사람은 없듯이 친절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조건은 바로 미소다. 미소가 흐르는 얼굴은 자신 있어 보이며 때로는 용기 있어 보이기까지 한다. 나의 친절한 미소는 나를 명품으로 만들어주는데 꼭 필요한 필수 요소이자 성공으로 이끄는 필수 조건이기도 하다.
친절한 리브가는 웃음을 보이는 매력으로 엘리에셀을 한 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엘리에셀이 리브가를 만나는데 성공했는지, 리브가가 엘리에셀에게 감동을 주는데 성공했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친절한 웃음은 하나님의 섭리로 둘을 만나게 하는 끈이었다는 것입니다. 친절한 리브가가 자기 어머니 집으로 달려갑니다. 리브가로부터 우물가에서 있었던 모든 일을 다 들은 어머니 그리고 오라버니 라반은 우물가에 있는 엘리에셀에게 달려가 그를 환대합니다. 라반이 엘리에셀을 처음 만나자마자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고 축복의 인사를 합니다. 라반이 볼 때 엘리에셀은 비록 아브라함의 종이기는 하지만 동생을 만난 이야기를 들으니까 축복의 사람임이 틀림없었습니다. 대번에 알아본 거죠. 세상 사람이 여러분을 처음 대면했을 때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라고 부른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그렇게 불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의 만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때, 느낄 수 없을 때조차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고 우리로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십니다. 결국은 아, 하나님께서 또 일하셨구나 깨닫게 하시죠. 이렇게 우리 뒤에서 모든 일을 하시는 주님께서 가장 선하게 우리 마음에 꼭 맞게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고 계획한 것보다도 더 좋고 정확하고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 눈으로 직접 볼 때마다 우리 입에서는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아, 주님. 그리고 곧바로 나오는 말이 무엇입니까? 감사합니다. 아닙니까? 아주 머리가 쭈삣쭈삣 설 정도로 감격합니다. 그리고는 자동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 역사하셨습니까? 왜 이런 사람을 위해 이런 엄청난 축복을 주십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아버지처럼 돌보시는 이 자상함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찬양합니다. 그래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항상 우리 뒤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자주 불렀던 찬양 중에 이런 찬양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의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이 찬양에서 눈길을 끄는 대목이 바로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입니다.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찬양 작사자가 정말 오늘 성경 본문을 잘 알고 경험한 분 같습니다. 그렇죠. 분명히 우리가 너무 견디기 힘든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엘리에셀은 자기 주인을 위해 자기 뒤에서 일하시면서 자기에게 형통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수백 킬로 떨어진 곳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위해 기도대로 정확하게 준비하신 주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에셀의 감사기도는 우리가 바라는 몇 가지 중요한 기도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는 평탄이고요. 다른 하나는 형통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하나의 바람이 있다면 그것은 바른 길로 인도하심입니다. 평탄과 형통은 누구나 바라는 기도요 바람입니다. 그런데 바른 길로의 인도함, 바른 길은 모두가 그렇게 구하지는 않습니다. 바르지 않아도 평탄과 형통을 구할 때가 많지요. 알면서도 묵인하고 거부하고 복을 받는 데만 관심을 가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히려 이번만 눈 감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기 쉽지요. 엘리에셀의 성품을 지난번에 살펴보면서 참 올곧은 성품, 초지일관의 성품, 오로지 한 마음을 가진 성품, 그걸 보았습니다. 그가 추구하는 처세, 혹 삶의 원칙이 있다면 올바름입니다. 그는 평탄도 좋고 형통도 물론 바라고 기도했지만 바른 길로 인도하심을 가장 추구했습니다. 바르지 않는 일에 평탄하고 형통하면 결국 눈에만 보기에 좋은 멸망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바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산상보훈에서 이 점을 주님 자신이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바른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지요. 꼭 바른 기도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에셀은 하나님께서 바르게 인도하셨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리브가의 행동을 보고 알았습니다. 그 응답을 확인하고 이제 그의 부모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다 증언했습니다. 이 간증을 다 듣고 난 아브라함의 가족 중 브두엘과 그의 아들 라반은 이 일이 여호와께 말미암았다. 이 일이 여호와께 말미암았다 동의하게 됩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바른 인도하심이 만든 즉각적인 반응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셨군요. 강력한 하나님 자신의 설득입니다. 내가 있다. 내가 너희를 위해 다 해놓았어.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여러분의 간증으로 여러분의 간증을 들은 사람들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 중에 기적을 일으킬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이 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 우리 주님의 믿음이었거든요. 예수님은 모든 일을 통해서도 뒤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만이 영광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선행과 우리의 공적과 우리의 업적으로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축복과 형통과 평탄함이 주님으로부터 왔음을 간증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엘리에셀은 모든 하나님의 응답을 확인하고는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곳에 머무르며 휴식과 오락을 즐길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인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를 보내 내 주인에게 돌아가게 하소서 합니다. 라반이 며칠을 더 머물러 청해도 엘리에셀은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거듭 주장합니다. 릭 워렌 목사님이 저술한 목적이 이끄는 삶 아시지요? 삶이 목적이 분명한 사람들은 목적을 위해 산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삶의 목적이기에 그 목적에 따라 삽니다. 마찬가지로 엘리에셀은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사명에 이끌려 사는 철두철미한 사람입니다. 자신이 아브라함의 종인 것과 주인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것과 자신은 종으로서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사명자임을 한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지금 자기에게 사명을 준 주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주인이 나이가 많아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그 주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 이 먼 곳까지 온 종이라 한시라도 빨리 돌아가 임무 수행 완수함을 알려드려야 합니다. 주인과 주인의 아들이 기뻐할 모습을 상상하면 가만히 앉아서 쉴 수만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명자의 자세입니다. 사명과 목적을 향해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종입니다. 사명의 줄에 매여 있는 사람이죠. 이런 충정이 브두엘의 가족으로 하여금 사랑하는 딸을 더 이상 옆에 둘 수 없을 정도로 감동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동적이고 충성스러운 영향력이 리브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지막 결정은 결국 리브가에게 넘어갔습니다. 가족이 리브가에게 묻습니다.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리브가가 대답합니다. 내가 가겠나이다. 할렐루야. 리브가의 마음까지 움직인 엘리에셀의 일편단심 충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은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줍니다. 리브가는 저런 종을 두고 있는 주인이라면 또한 그의 아들이라면 하루가 멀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모두 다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멋진 역사입니다. 이것까지 하나님께서 뒤에서 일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의 말을 통해 마음을 움직이게 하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염려하지 마세요. 내일을 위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뒤에서 우리가 바른 길로 가도록 역사하시고 평탄하고 형통한 축복을 오늘도 예비하고 계시는 주님이신 줄 믿고 찬양하며 감사드리세요. 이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지금도 주님은 우리 위에서, 우리 뒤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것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우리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인간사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평탄하고 형통한 길도 주시길 원하시지만 하나님이 계획한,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주여, 모든 것을 맡깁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여 주시고 형통함과 또 평안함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항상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늘 평안하시고요. 여러분 뒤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꼭 만나는 귀한 체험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